존경하는 전국 느린 학습자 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광역시의회 기획재경위원장 김광명 의원입니다. 먼저 전국 느린 학습자 부모연대 발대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느린 학습자인 우리 아이들은 그 특성상 장애 판정을 받을 수 없어 적절한 정책 지원을 받지 못한 채 사회 부적응자라는 낙인까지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나 구직활동뿐만 아니라 결혼, 육아 등 생애 주기 전 과정에서 복합적인 어려움에 직면해 있지만 이로 인한 경제적 부담과 고통은 당사자와 가족이 전적으로 떠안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당사자 및 가족들의 끈질긴 노력으로 최근 들어 각 자치단체에서 조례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였고, 부산시에서도 지난해 제가 발의한 지원 조례가 제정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회 차원에서도 지원 법안이 발의되어 활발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각자의 목소리들이 하나가 되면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제 첫걸음을 뗀 자치단체 지원 조례와 국회 논의, 그리고 오늘 발족하는 부모연대의 목소리가 합쳐지면 국가적으로 안정적인 지원체계가 조속히 실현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출생의 우연성으로 인한 차이가 차별로 이어지지 않도록 저 또한 제도적 사각지대에 놓인 우리 아이들을 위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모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부모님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들의 앞날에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더 나은 내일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